블박차 좌회전할 겁니다. 좌회전해서 주택가 이면도로 들어갑니다. 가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그런데 어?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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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어떻게 된 거예요? 갑자기 속도가 붙네요. 여기서 잘 가다가 어, 속도 빠르니까 와, 옆에, 옆에 사람들 피하고, 예, 옆에 사람들 갑니다. 그 사람들을 어, 저 사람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예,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이 차를 부딪힙니다. 출고된 지 이제 일 년 됐대요. 지난 삼월 이십오일 오후에 해운대에서 있었던 일이랍니다. 블박 오디오는 설정이 안 돼 있대요. 어? 사고 나서 불이 났다고요? 오호. 에스디카드 확보했고요. 브레이크는 딱딱해지진 않았는데 밟아도 듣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자영업 하시고 어머니를 모시러 가는 중이었습니다. 육십구 세이시고요. 운전경력 사십오 년. 매일 어머니 모시고 왔다 갔다 하시고 우리 애들도 학교에 태워다 주고 등하교 시켜주고. 자동차에서는 아유 자동차 회사 상대로 해서 이길 수 없겠, 없어요. 그렇게 얘기하고 또 저희도 그렇게 알고 있어서 이디알 검사 없이 그냥 폐, 폐차시키자고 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소송해봤자 이기지 못하고 정신적 스트레스 받으니까 다들 그렇게 하는 게 현실적이네요. 현실이네요. 이디알 분석 꼭 하셔야 돼요. 일단 폐차는 하지 마세요. 이디알 분석서 본 후에 박병일 명장님한테 좀 제가 또 좀 여쭤볼게요. 도움 청해 보겠습니다. 삼월 이십오일이니까 사고 난 지 육, 칠 이틀밖에 안 지났잖아요. 아, 벌써 폐차를 하셨다네요. 헤이. 어머니 스트레스 받으실까봐 이미 폐차를 했대요. 아니, 이디알 분석이라 좀 보고 하시지. 일 년 전에 출고한 거고요. 키로수는 이만 조금 넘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에휴, 벌써 폐차하셨어요? 네, 이길 수 없는 싸움이라서 그냥 부모님께서 잊고 싶으신가 봐요. 자차 보험이 없어요. 차 새로 사야 돼요. 급발진이 처음이라서 충격이 크셔서 이제는 오토 아니고 수동으로 알아볼까 하고 계십니다. 사람 안 다친 거에 만족하고 그냥 조용히 잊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사고 나면서 에어백이 터져서 아버님은 코가, 코, 코에 이제 피가 나고요. 아까 불이 났다고 그랬는데요. 오, 아버님은 사고 직후 바로 내리셨대요. 근데 차에 불이 붙었답니다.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빨라지죠? 네, 빨라지죠? 아이쿠. 어, 어, 불? 어, 불이 나네요. 불이 나요. 오호. 그리고 약 이십 초 후에 보세요. 지금 불이 조금 붙고 있잖아요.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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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 저기 소화기 들고 나오시네요. 소화기 한 분, 또 한 분, 또 한 분. 예. 이렇게 여러분들이 나오셔서 소화기를 들고 나오셔서 불을 꺼주셨대요. 그렇지 않았으면 저기 길도 좁아서 소방차 올라가러 한참 걸리잖아요. 아, 거기 차들 여러 대 있었는데 옆에 집도 있는데 큰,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그러시면서 아버지는 사고 나서 바로 나오셨는데요. 아, 불 꺼주신 분들 찾아가서 음료수라도 좀 대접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혹시 또 그 당시에 다른 영상이나 또는 다른 분들이 촬영한 게 있으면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이 따뜻하네요. 무엇보다 아버님 정신적인 충격이 크실 텐데요. 이미 차는 폐차했으니까요. 어쩔 수 없고요. 얼른 트라우마 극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정말 고마우신 분들입니다. 내일 찾아가서 삼월 이십칠일 내일이니까 어제였겠네요. 고맙다고 말씀드리고 혹시 다른 영상 가지신 분들 계시면 부탁해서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추가로 올라온 영상은 없고요. 정말 고마우신 분들이십니다. 대한민국이 따뜻하네요. 어차피 자동차 회사를 상대로 해서 급발진 의심 사례 현실적으로 못 이기잖아요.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못 이겨요. 그래서 계속 진행하면 스트레스 받으실까 봐 아예 그냥 이디알 검사도 안 하고 바로 폐차시키셨대요. 사람 안 다친 거에 만족하고 아버님의 코 쪽에 좀 부상이 좀 있으신데요. 이길 수 없는 싸움이라서 그냥 잊고 싶으신가 봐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습니까? 운전 미숙일까요? 여기서 좌회전 들어가는데 천천히 가다가 좁은 길 여기 천천히 지나간 다음에 여기서 미친 듯이 갈까요? 여기서요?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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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사람을 피하기 위해서 자동차를 선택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버님의 실수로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자동차의 문제로 생각하십니까? 그러나 아버님과 어머님께서는 이길 수 없는 싸움이라 그냥 잊고 싶어서 그래서 바로 폐차시키셨답니다.
아버님의 트라우마 빨리 극복되시기를, 극복하시기를 기원하고, 그리고 바로 소화기 들고 가서 그 불을 꺼주신. 여기 보세요. 여기에서 요 차 있죠. 여기 건물이 있죠. 여기에서 불꽃이, 불꽃 오르잖아요. 자, 지금 잠시 후에 여기에서요. 이렇게 불꽃이 오르는데요. 진짜 도와주신 분들 안 계셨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도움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음료수라도 사들고 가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이 따뜻하네요.